네, <clears throat> 오늘 이렇게 구더기가 또 계속 판매되고 있어요. 네, 구더기, 구더기, 구더기. 붕어가 잘 먹는 구더기. 빙어 구더기보다 한 세네 배 정도 커요. 빙어 구더기 한 3마리 정도 합친 거. 그래서 어저녁에도 구더기로 잡았다고 또 구매하러 오는 손님들이 있고, 또 새로 또 출처하는 분들은 새로운 신제품이 나왔네? 그러고 구더기를 사가네요. 오늘 5월 18일 목요일입니다. 다들 뭐 지저분하다고 막 설레설레 하는데 지렁이보다 깨끗해요. 만지기도 좋아요. 네, 한번 써보시면 되게 괜찮아요, 여러분. 붕어 미끼의 혁신적인 새로운 신제품 구더기 미끼를 소개합니다. 다 알죠? 다 잘 듣는다는 건 다 알아요. 서울, 경기나 막 유료터에 가는 분들 구더기 되게 많이 써요. 경상남북도 사람들은 잘 몰라서 그래. 안 써서 그래요. 써보고 잡은 사람들은 재구매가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. 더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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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더기를 소개합니다. 예쁜 최여사입니다. <laughs> 잘 안 믿어 사람들이. 근데 아 그래? 써볼까? 그러면 또 사가대요. 근데 잡았어요.